할렐루야. 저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 안에서 화목한 가정이다. 지난주에 부부싸움을 했더라도 크게 말씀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화목한 가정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화목한 교회입니다. 화목한 공동체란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셉이 용서를 위하여 형들이 화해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형들이 회개하고 동생을 사랑하는 것을 보면서 22년 전에 그의 다쳤던 그 아팠던 그 상처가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놀라운 것은 요셉이 총리가 된 것은 지금부터 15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30살 때, 지금부터 참 9년 전이네요. 9년 전에 총리가 됐습니다. 나이가 30살에 총리가 됐고 39살이 지금 오늘 이 현장이 벌어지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9년 동안 총리가 되어서 9년 동안 왜 고향을 찾아가지 않았을까? 성경에 설명은 나와 있지 않은데 오늘 이 마음을 보면 그가 울고 화해하고 끌어안고 하는 이 부분을 보면 그가 아마 고향에 들어가기가 참 두려웠던 것 같아요. 거기 가서 혹시 자기가 화를 내거나 예전 모습을 보면 어쩔까 하는 두려움. 용서를 하긴 했다 하더라도 마음으로 정리되지 않았던 그 찌꺼기들이, 상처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화목해야 되는 것은 이 용서를 통해서 온전히 상처가 치유될 때 진정한 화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입양한 아이들을 보게 되면요, 입양한 아이들이 자라서 맨 처음 던지는 질문이 왜 우리 부모는 나를 버렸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왜 버림을 받았을까? 부모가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부모를 용서하기 시작하면 부모가 그립고 보기 시작해서 용서하고 나서 부모를 찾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이 화목한 공동체의 특징은요, 치유와 회복이 있습니다. 본문 우리 1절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1절에 보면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 지르다 그랬고, 2절에 보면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그랬습니다. 이 큰 소리를 내서 울 정도로 감정이 폭발했다는 것은 참 건강한 거예요. 사람이 크게 울 수 있다는 것은 그 정도로 이제는 마음이 놓였다는 것입니다. 크게 웃을 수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이 아픈 사람은 웃지도 못해요. 울어도 조용조용히 웁니다. 그게 이 우울증이라는 게 자기 안에 쌓아두면요, 이게 그렇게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소리로 지금 통성으로 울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치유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복되는 모습이 봅니다. 3절에 봅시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네 아버지께서 아직까지 살아나시나이까. 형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예전에는 9년 동안 갈 수 있었는데 고향을 가지 않았습니다. 가깝고도 너무 먼 당신이었어요. 정말 두려운 존재였는데 오늘 보니까 동생을 지극히 사랑하고 이제는 형으로서의 사랑을 자기가 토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것을 자기가 확인하고는 자기 마음을 다 토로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형들을 안심을 시킵니다. 7절 8절 보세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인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그러니까 형들이 지금 자기를 팔아서 이 화해하는 장소에서 형들이 너무너무 두려워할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옛날 지은 죄 때문에. 아니요. 하나님 섭리가 나를 먼저 가게 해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게 해서 이 흉년이 지금 들어서 7년 동안 앞으로 5년 동안 더 흉년이 될 텐데 이것을 예비하시고 우리 가족을 애굽으로 내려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용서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근심하지 마소서. 나를 판 일로 인하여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이 회복에 대해서 확실히 이야기합니다. 형이 두려우면 또 회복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형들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요셉이 용서하고 요셉이 다 위로하고 또 근심하지 말라. 당신의 죄 때문에, 그 죄 때문에 나도 용서를 했고 하나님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일이다 라고 하면서 이 가정을 화목하게 만든 겁니다. 이 화목하게 만든 이 가정에는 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데, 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가족들의 모습을 한번 봅시다. 9절에 한번 보세요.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 아들 요셉이 말해 하나님이 나를 애굽의 정국주로 세우셨으니 지체말로 내게로 내려오사.
지체 말고 내려오세요. 예전에는 내가 있어도 갈 수 있어도 9년간 가지 않았던 관계지만 지금은 보니까 우리 가족이 이제 화목됐네요. 형들도 나를 사랑하고 나도 다 용서했습니다. 지체 말고 가족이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사랑하지만은 어떨 때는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는요, 가족은 같이 살아야 돼요. 가족이면 가까이 자주 보고 자주 있어야 돼요. 아이들이 수양에 가서 며칠 없어도 아이들이 보고 싶어야 부모가 정상적인 부모예요. 애가 없으면 그놈 없으니 참 시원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조금 <laughs> 뭐 사춘기 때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부간에도 좀 떨어져 있으면요, 보고 싶은 상태가, 가까이 하는 상태가. 그 다음에 10절 보겠습니다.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빨리 내려오소서, 속히 내려오소서, 나와 가깝게 하소서. 화목한 가정은 가까운 가정이에요. 이 사람 사람과의, 가족 가정 간의 거리가 가까운 거예요. 그리고 11절에 봅시다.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다. 화목한 가정은 섬기는 가정이네요. 요셉이 지금 능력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말이에요, 총리가 하나 생기면, 요즘 총리는 국가에서 공무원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기 총리는 제2인자 왕과 같은 사람이에요. 자기를 온 이 땅에 주로 섬겼다 그래요. 이 나라를 통치하게 하셨다고 스스로 이야기하잖아요. 그 막강한 권력과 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 아들이 잘 되면 11번째 아들이 잘 됨으로써 이 모든 가족들이 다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이 요셉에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에 속한 모든 사람, 종들도, 아버지 가족, 손자, 아들, 손자뿐만 아니라 그 종들까지도 다 내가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70명을 데리고 내려오죠, 사실은. 그죠? 온 가족을 다 데리고 내려오는 거예요. 다 섬기겠다. 내가 다 혼자 먹이겠다. 참, 여러분, 사람이 실력이 있어도 말이죠, 이러면 얼마나 행복할까. 한 가족이 잘 되면, 한 식구가 잘 되면 온 가족을 다 먹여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뭐 내 걸 손해본다 할 정도도 아니고 넉넉히 차고 넘치는 실력이에요. 근데 가까운 가족은 그래도 아쉽지 않고 내가 다 섬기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이 없으면 말이야, 내가 좀 했는데 뭐 안 갚아주고 나 섭섭해, 이런 소리가 형제들 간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넉넉하고 차고 넘치고, 이 요셉은 지금 사랑이 지금 넘치는 거예요. 내가 다 먹여 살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려오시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화목한 가정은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다 이렇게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서로 섬기는 마음을 갖고 있는 이 화목한 가정입니다.
그 다음 13절에 보세요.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것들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다시 한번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아버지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아버지인 거예요. 여러분, 가족이 오래 떨어져 있으면 너무 보고 싶죠, 그죠? 우리 선교사님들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아들, 딸들 있는데 부모들이 얼마나 보고 싶을 거예요. 자식들이 보고 싶은 것보다는 부모들이 더 보고 싶을 거예요, 그죠? 자식도 아버지를 너무 보고 싶어하는 거지. 22년간 못 본 아버지예요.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 화목한 가정에는 스킨십이 있습니다. 14절 15절 보세요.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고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형들이 어안이 벙벙했는데 요셉이 와서 막 끌어안는 거예요. 동생 베냐민을 먼저 끌어안고 막 웁니다. 베냐민도 울고 형들도 막 같이 끌어안고 입 맞추고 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가족들은 오래간만에 만나면 막 끌어안고 웁니다. 그죠? 이 스킨십이라는 게 참 중요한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조금 멋쩍은 게 있어요. 뭔가 뭐 경상도 사람이 이 스킨십 좀 못하죠. 그죠? 우리 목사님들하고 스페인에 하고서 그리스 선교여행을 갔을 때 두 가정이 스킨십을 잘 못한다고 지적을 받았어요. 저희 가정도 지적받고 또 한 번 가정도 지적받았어요. 저는 막 그다음부터는 열심히 잡았어. 끝까지 잡았어. 그냥 올 때까지 자기들 안 잡아도 더 잡았어. 나중에 더 잘했어요. 제가 확실히 보여줬어. 우리 부부간에는 너무너무 당신들보다 가깝다. 우리는 표현하는 게 좀 그래서 그렇지 말이야. 뭐 경상도 유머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서울말, 경상도 말 못 알아듣는 분 많죠. 그죠? 하나만 소개를 할까요? 신혼부부가 말이죠. 응? 제주도에 여행을 갔나 봐요. 서울 부부, 경상도 부부요. 신혼부부, 신부가 이런 말입니다. 자기 저 별이 더 이뻐, 내가 더 이뻐. 신랑이 뭐라 그랬을까요? 그야 당신이 더 이쁘지. 경상도 신부가 보면서 자기도 한번 흉내 내본 거야. 보이소 보이소, 내가 더 이쁜겨, 저 별이 더 이쁜겨. 경상도 남자 뭐라 했게요? 저 별이 뭐라 카드나 안 입고. <laughs> 경상도 말 알아들으시네. 몇 가지 더 있습니다. 또 소개할까요? 두 번째요. 서울 신부가 말합니다. 자기 나 팔베개 해도 돼? 그러니까 아 그럼, 신랑이 그럽니다. 경상도 신부도 보이소 보이소, 나 팔베개 해도 됩니까? 그러니까 경상도 남자가 됐다 마. 응.
퍼뜩 디비자라. <laughs> 경상도 말하니 거의 좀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laughs> 서울 신부가 그렇습니다. 자기 저 달 참 밝지. 그러니까 신랑이 당신 얼굴은 더 밝고 이뻐. 경상도 신부가 흉내냅니다. 보이소 보이소 저 달 참 밝지예. 그러니까 경상도 신랑이 대갈박 비켜라, 저 달 좀 보자. 이러다 대갈박 치워봐. 여러분, 그래도 경상도 부부들 잘 애기 낳더라고요. 애기 잘 만났더라고. 내 사랑까지 넣는 거 봤으면서. 아까 저기 또 다른 목사님 그분요, 저 손 안 잡은 그분은 끝까지 안 잡더라고요. 그분은요, 경상도 분 아니에요. 충청도 양반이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스킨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참 세상이 약해요. 어린애도 이렇게 함부로 쓰다듬지 못해. 이게 말이에요, 매스컴이라는 게 그 사람들이 극소수일 텐데 그걸 이상하게 그런 범죄인이 있으니까 그렇죠. 아주 우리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고 정말 모든 사람들이요, 사랑이 필요합니다. 정말 지금 사랑이 필요하고 안아주는 게 필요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요셉입니다. 얼마나 외롭겠어요. 이국 땅에서요. 정말 만져주고 안아주고 허그해줄 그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 이 총리인 요셉이라고요. 요셉이 지금 치유를 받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화목한 공동체에는 축복이 따릅니다. 오늘 본문 16절을 한번 보세요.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려오라. 내가 너희 애굽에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요셉은 내려오면 그냥 먹을 거 주겠다 그러는데 왕이 먼저 그러는 거예요. 왕이 뭐라 그러냐면 좋은 땅도 주겠다는 거예요. 이민을 오는데 그냥 빈손으로 오지 않게 하고 여기 기업까지 주겠다는 거예요. 영주권 해결된 거예요. 왕이 바로 해주니까. 재산도 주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일할 땅도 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그리고 나서 형들에게 오늘 여러 가지 재산을 줍니다. 형들에게는 수레와 양식과 옷 한 벌을 주고, 베냐민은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아버지는 순하기 10필과 아름다운 물품, 애굽 사물, Made in Egypt. 당신은 요즘 말로 Made in USA예요. 미국 물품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암나귀 10필에 길에서 먹을 곡식을 주고, 여행하면서 먹을 곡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왕이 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왕이신 예수님이 정말 보기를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에요. 오늘 본문 24절 보세요. 24절은 놀랍게도 이런 말을 합니다. 이에 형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는 인사이트가 있어요. 사람들이 재물이 좀 있으면 다툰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돌아가면서 네 탓이니 내 탓이니 요셉을 누가 팔았니 이렇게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화목한 가정 됐으니 우리가 용서를 하면 완전히 하라는 거예요. 어떤 가정, 다투는 가정은 재물을 주면 그 재물이 아주 저주가 돼버려요. 재산 조금 아버지가 유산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고발하고 막 찢기고 형제들 차라리 없었으면 나았을 텐데 지금 상당히 많은 물자를 지금 줍니다. 이것 때문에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화목은 이 재물 때문에 다투는 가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넘어서는 그 감사가 일어나는 이유는 누가 이것을 주셨냐면 왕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왕은 세상 왕이지만은 우리의 진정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화목한 그릇에 하나님 주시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축복받으려면 가정이 화목해야 돼요. 깨진 그릇은요, 물을 부어도 다 새버립니다. 깨진 쪽박은요, 부어도 다 새고, 더러운 가정은요, 더러운 그릇에는 음식을 못 담잖아요. 축복의 물 먹을 걸 못 준다고요. 깨끗해야 돼요. 뭐가 거룩함입니까? 죄를 짓지 않는 거니요? 그건 약한 말입니다. 거룩이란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의 거룩은 나 혼자 잘났고 나 혼자 거룩한 건 그 거룩 아닙니다. 진짜 거룩은 부부관계 좋아야 돼요. 그 중직자는 부부관계 좋아야 돼요. 중직자가 부부관계 안 좋으면 중직자 아니에요. 하나님 종들은 부부관계가 금실이 누구보다도 좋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만은 여러분, 앞으로 거룩이라는 거는 딴 게 아니에요. 부부관계 좋아야 돼요. 가족이 하나 돼야 돼요. 물론 우리 자녀 잘 양육 못하고 아들 중에 좀 말썽을 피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부부관계 좋으면요, 다 돌아옵니다. 그 아이들도 다 돌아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거룩하고 하나된 공동체 그 축복의 그릇에 왕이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축복은요, 화목한 가정의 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약속하시는 겁니다. 전혀 예기치 않았던, 바로가 이렇게 줄 것이라고 생각을 안 했다. 요셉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먹이려고 생각은 했어요. 근데 이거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제 바로 왕이 주는 거예요. 나라에서 주는 축복이야. 하늘나라에서 주는 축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행복한 가정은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을 보면, 보라, 형제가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같이 내린 것 같고. 이게 여기 아론이 누구라 그랬죠? 대제사장이에요. 그분, 우리 머리 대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잖아요. 구약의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분의 머리에서 이렇게 기름이, 성령의 기름이 축복이 내려오는 거예요. 축복의 기름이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 머리 대신 예수님께서, 우리 오늘 지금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그 머리 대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 그래서 여러분, 설몬의 이슬이 시온에 내리면 그 들판에 이슬이 안 내리는 곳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조은교회 오시는 성도님은 이 문을 들어오는 사람은 하나님이 은혜의 축복을 내리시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축복을 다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성공해야 돼요. 교회도 화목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이 교회라는 그릇이 축복의 그릇이 되는 거예요. 가정도 화목해야 그 위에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도 화목해야 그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거기서 주님께서 내리는 축복이, 대제사장 축복이 이 교회와 가정으로 흘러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도 그 축복에서 빠짐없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던, 하나님이 복을 주라고 명령한 거예요. 누구, 어떤 가정이요? 행복한 가정이요. 조은교회 공동체는 너무 아름답구나. 이 조은교회 공동체는 축복하라. 하나님이 이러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큰 축복 중에 가장 귀한 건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구원받은 것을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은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가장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기쁨. 행복한 공동체는 기쁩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쁨, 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오늘 형들도 기뻤습니다. 그 형들보다 요셉이 더 기뻤어요. 그런데 오늘 가장 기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여러분? 오늘 가장 기뻐하는 사람요. 본문 오늘 28절을 25절부터 보세요. 25절 보면 그들이 애굽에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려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이 어리둥절이라는 표현은 사실은 쉽게 표현했다고 했었는데 조금 표현이 약합니다. 예전에 우리 개역 한글에는 기색하더니 기절했다, 숨이 막혀서 기절했다는 뜻이에요. 영어의 NIV 성경 보면 stun이라는 단어 씁니다. S-T-U-N. 이 stun이라는 단어는, stunned라는 말은 여러분 이 스턴 건이라고 있어요. 경찰들이나 여러분 신변보호로 가지고 있는 몇만 볼트 흐르는 이 기구예요. 그걸 딱 사람이 대면 충격을 받아 기절해요, 순간적으로. 스턴 건 아시죠? 경찰들이 갖고 신변보호용으로 갖고 다니는 자매들도 있는데 그거 스턴 건을 말하는 거예요. 요셉의 그 이야기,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가 기절했다는 이야기. 27절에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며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솟아난지라. 정신 차렸다는 거예요. 거의 실신할 정도로. 몇 년 만에, 22년 만에, 22년 전에 죽었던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때 애굽의 총리가 돼 있다는 소식을 들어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그리고 28절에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야곱이 말합니다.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리라. 여러분, 아들이 살아있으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이 누구죠? 아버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고, 또 그 뒤에 보면 이런 여인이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찾아서 찾습니다. 근데 그 세 비유에 보면 누가복음 15장 세 비유가 예수님도 그러고 그 여인도 그러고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도 그러고 전부 다 잔치를 베풀어요. 한 영혼이 아들이 돌아올 때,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올 때 우리 주님께서는 잔치, 하늘나라에서는 천국 잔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22년 만에 돌아온 아들요. 그 아들을 기뻐하는 아버지는 잔치를 벌리는 거예요. 기절할 정도로. 그리고 오늘 본문 46장 30절을 한번 보세요. 28절에서 30절 우리가 읽었죠. 46장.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 땅으로 인도하게 하시고 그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자기 위용을 갖춰서 왕의 버둥가는 버금수레에 타고 그 아버지 앞에 나타납니다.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금안고 얼마 동안 울매 그랬습니다. 아들을 맞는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요. 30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을 여러분, 기쁨의 눈물을 봐야 됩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도 이렇게 기뻐하는데 한 영혼이 돌아오면, 여러분 중에 오늘 처음 예수를 믿으러 이 자리에 나온 사람이 혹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잃어버린 영혼이 없어야 돼요. 22년은 우리 나이만큼입니다. 22년간 아버지와 떨어져 있는 아들을 생각한다면 반드시 만나게 해줘야 돼요. 만나게 해줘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반드시 오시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만났을 때 우리가 천국 잔치를 베풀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나라에 천국 잔치가 일어나고 요셉의 가정에, 야곱의 가정에 천국 잔치가 일어나듯이 우리 교회도 천국 잔치가 매주 일어나야 됩니다. 한 영혼이 돌아오면 천국의 잔치가 우리 위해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눈물을 하고 아버지의 기쁨을 하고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난 죽어도 족하다 그랬습니다. 내가 네 얼굴을 봤으니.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보시고 계실까요? 하늘나라에서 여러분 얼굴을 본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내가 네 얼굴을 보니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죽어도 족하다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에요. 얼마나 아들들을 기뻐하고 딸들을 기뻐하시는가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들이 되게 하신 그 공로가 있고 또 우리가 그 복음을 하시니 이제는 나아가서 우리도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